돌아 돌아. 자, 허리 좀 세우고 손은 여기에서부터, 소리가 여기서부터. 어, 그렇지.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? 손끝은 오므려야 돼. 그렇지. 해볼게요. 한, 둘, 시작. 오 번도 세우세요. 한, 둘, 셋, 넷, 둘, 둘. 눈이 따라가고 있어요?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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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옳지. 근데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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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시, 시, 시작. 계속 내가 끈다, 끈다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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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언제 틀지 몰라? 듣고 있어야 돼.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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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언제 틀지 몰라? 맞지? 따따따따따. 헐. 그렇지. 따다디다다. 일체 미리 보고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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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중간에 꺼도 박자가 흔들려요, 안 흔들려요?
안 흘려.
안 흔들려요. 너가 근데 얘가 자꾸 풀려요. 이거 오 번도 세워야 되고 여기 그래서 선생님 팔을 좀 주물럭 주물럭 해봐. 어, 그렇지.
주물러 주물러.
그렇게 주물르면 안 돼. 내가 보여주겠어. 이렇게 좀 이렇게. 선생님 복수. <laughs> 음.
응, 응, 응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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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더 손끝을 느껴봐. 길게 잡아봐. 이렇게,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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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뼈를 살살의 뼈를 만지려고 해봐. 어, 어, 근데 얘가 얘가 어떻게 돼야 돼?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안 돼. 아니 이렇게 뒤집어지면 안 돼. 그렇지. 아니 아니 뒤집어지면 안 돼. 옳지. 아니 그대로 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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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 그렇지. 오른손도. 응, 오른손도. 그대로 유지, 유지. 요거 들어가면 안 돼. 옳지. 주물럭, 주물럭, 주물럭. 그렇지. 해봐 이제. 응. 갑니다. 사 번.
얘도 여기를 주무르는 거야.
그렇지. 그렇게. 밀가루 반죽. 자, 하, 해봤어?
나 밀가루 만족
또? 해봤어? 어, 어.
몇 번 해봤어요.
아니. <laughs> 자, 또 해보자.
안녕.
<laughs> 준비. 하나, 시작. 음, 꽁꽁이. 오, 손끝 오므라진다. 으, 따, 다, 다, 따, 메트로놈. 음, 음, 음. 미리 응. 오, 좋아졌어. 안 멈추고 갈 수 있어? 음, 미리다. 미리. 어, 미솔?
하나, 둘, 빠빠빠. 여기서 왜 어려웠냐면 네가 미소를 잘못 친 데다가 여기서 갑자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잖아. 이 거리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 미리 봐야 되겠지. 그지? 건반을 빨리 봐야 되겠지. 그거는 봐봐.
눈사람.
민첩해야 돼. 내가 여기 있다가 아유 이제 가야지요 이러면 늦어. <laughs> 어, 어떻게 해야 돼? 봐봐 선생님 봐봐. 눈이 착 가야 돼. 이렇게 가야지. 갈까요? 이러면 늦어. <laughs> 자, 거기 안 틀리는 게 목적이야. 준비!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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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. 한, 둘, 손끝. 다시. 하나, 둘. 음. 오므려. 으따다다. 네가 좀 빨라. 빠빠빠. 두, 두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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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민첩. 빠, 빠, 민첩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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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훨씬 잘했어. 근데 여기. 여기서만 이제 안 틀리면 돼. 도전하시겠습니까?
이쪽을 안 틀리면 이쪽이 틀리고 이쪽이 틀리면 이쪽이 안 틀리고.
어. 어, 그런데 아까 얘도 틀리고 얘도 틀렸는데 지금은 얘는 안 틀리고 얘만 틀렸어. 그러니까 발전한 거지. 그지? 그러면 이번에는 둘 다 안 틀린 거 도전해보자. 응, 틀려도 되지만 더 집중해봐. 준비, 시작. 손 오므렸어? 오므렸어?